네, 반갑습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운 삶, 나에게 집중하는 그림책 수업 강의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김보람입니다. 현재 마음성장학교 그림책 심리코칭 전문 강사 FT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림책 심리코칭 2급과 엄마들을 위한 독서 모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드너의 다중지능 검사를 했을 때 자기 성찰 지능이 가장 높게 나오더라고요. 아마도 제가 보낸 시간들이 자기 성찰 지능을 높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아맘과 함께한 시간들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육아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 웅진싱크빌 콤스쿨 사업본부 교육팀에서 사내교사 강의와 마인드 교육을 했었고, 키즈스콜레라는 유아출판회사에서 제가 원해서 교사 대상 그림책 테라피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20대 때 주변의 가치관과 시선이 정말 중요했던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20대 때는 좀 공허한 마음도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심리학 책과 필사를 하는 등의 마음 공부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30살이 되고부터 본격적으로 마음 공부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니까 4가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는 임신을 앞두고 있어서입니다. 많은 심리학 책에서 엄마가 가진 감정조절 능력, 감정표현법, 그 다음에 성격이 아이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어서 마음 공부를 하였고, 두 번째로 주변에 이제 흔들리지 않는 저만의 주관과 기준을 갖고 싶어서 마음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편안한 관계를 맺고 싶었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사람과 갈등이 일어났을 때 내 탓인가 라는 생각이 반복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그것을 멈추고 편한 관계를 맺고 싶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서툰 감정 표현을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으로 바꾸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20살 때는 좋으면 상대를 고려하지 않고 좋은 것을 모두 표현했다면, 이제 30살이 되고 임신을 하면서 그런 감정들을 좀 자연스럽게 편하게 표현하는 법을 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면은 책을 꾸준히 읽어왔고요. 독서 모임이나 심리학, 철학 스터디나 스위스 융학회에 다녀오신 융 심리학 강의, 감정조절 심리상담 과정도 수료했었고, 여러 가지 저를 돌아보는 시간, 또 성격이나 감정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만약에 시작점이 맨 왼쪽에 보이는 초록색 동그라미라면 현재는 이쯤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향점, 제가 원하는 지향점으로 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공부를 하지만 사실 지금도 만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만족하게 되기까지 저는 조금 이전에 감정적이고 주관적이었다면 이런 마음 공부를 통해 아, 내 마음이 이렇구나라고 알 수 있고 또 내 마음을 좀 관찰해 볼 수 있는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면이 조금 더 발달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주변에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육아관과 스스로에 대한 가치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정말 이런 육아를 하기 전에 나만의 육아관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늘 해왔고, 그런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 보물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첫 번째 보물은 많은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텐데 바로 책입니다. 도서관에서 심리학 관련 책들을 만나면서 제 머릿속에서 안개가 걷히는 기분이 들었고, 심리책은 나에게 좋은 어른이자 불안을 해소하는 도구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물이 바로 사람입니다. 제 인생에는 세 명의 귀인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귀인은 남편, 두 번째는 저에게 큰 깨달음을 준 귀인, 세 번째는 마음성장학교의 김은미 대표님이 계십니다. 제 내적 성장을 많이 이끌어줬던 그런 귀인들이고요. 마음성장학교의 경우 지금 현재 제가 일적으로도 그리고 마음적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던 그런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도움을 받은 곳입니다. 이전에 20대 때 감정 기복이 심하고 타인 의존성도 높고 질투심 많고 자존감이 낮던 제가 좋은 배움들을 실제 제 삶으로 가져와 이전에 비해 편해졌습니다. 언제부터냐면 내 자신을 알아가면서부터, 그리고 나의 모든 면, 나의 못난 면까지 인정하면서부터 그렇게 되었는데요. 그 뒤로 제 삶의 중심은 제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만족하는 나로 바로 된 건 아니고요. 한 7, 8년의 시간 동안 점점점 돌아보니, 아, 이전보다 만족하는구나. 돌아보니, 아, 그래도 이전보다 만족했구나. 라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아, 나에 대해서 만족한다. 우리 가정에 대해서 만족해. 나 지금 육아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 라는 만족하는 삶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집중하게 된 과정, 그림책을 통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는 그림책과 제가 성장하면서 만나게 된 단어와 함께 연결해서 진행이 될 텐데요. 첫 번째 단어가 바로 아상입니다. 아상은 불교 용어로 나에 대한 관념과 이를 중심으로 형성된 일련의 관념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 단어를 통해 내가 생각하는 나와 남이 보는 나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내용이 2018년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라와 있고요. 이것을 하나라도 100개인 사과라는 그림책을 통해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스키마입니다. 스키마는 심리적 도식이나 생각의 틀이라는 이야기인데요. 내 생각의 틀을 찾는 과정을 통해서 저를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아주 신기한 알이라는 그림책과 함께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세 번째 그림책, 단어는 바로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내가 수용하지 못하는 나, 내가 인정하지 못하는 나로 스스로는 그림자를 볼 수가 없다는 칼 구스타프 융의 이야기를 책으로 읽고 타인의 모습 중에 제가 불편한 지점, 그런 것들을 찾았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들이 2017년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피트와 그림자라는 그림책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단어는 바로 방어기제입니다. 방어기제는 나를 보호해주는 기제이기도 하지만 이것이 과해지면 나와 타인을 불편하게 만드는 기제이기도 합니다. 그런 저도 저의 방어기제를 돌아보면서 또 제 자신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 내용을 검은 무엇이라는 그림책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30대 초반 제 삶을 바꾼 단어들입니다. 방어기제, 스키마, 아상, 그림자 이 단어들을 통해서 저는 자기 객관화를 조금 더 할 수 있었는데요. 30대 중후반에 저에게 다가온 단어들은 이것과는 또 좀 다릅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해석입니다. 사건에는 좋은 일, 나쁜 일이 없다. 사건 이전의 일을 좋은 일이라고 해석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하다라는 니체의 말을 듣고 저는 시선을 조금 다르게 볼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니체의 해석과 perspective, 관점이라는 이 두 가지 내용으로 제가 그때 삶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경험을 해서 그걸 PDF 전자책으로 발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엄마마중이라는 그림책과 함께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신념입니다. 신념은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마음성장학교 김은미 대표님을 통해 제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개념을 통해 저는 정말 풀리지 않는 내 속에 갈등, 분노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착한 달걀, 반이나 차 있을까 반밖에 없을까라는 그림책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 선택입니다. 30대 중후반에는 저의 경험과 또 마음성장학교에서의 배움을 통해서 모든 건 내 선택에 달려 있었다라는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전에는 저는 선택권을 모두 타인에게 넘겨주고 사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리디아의 그 내용을 리디아의 정원이라는 그림책을 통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대 중후반 제 삶을 바꾼 단어들은 해석, 선택, 신념입니다.
네, 저는 이 배움의 과정을 제 것으로 소화하고 또 실험과 과정을 통해 또 나를 파악하고 견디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내용을 그림책과 함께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사르트르라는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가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선택권은 언제나 우리 안에 있었더라고요. 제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타인을 내 인생 주인공으로 세우는 삶과 나를 내 인생 주인공으로 세우는 삶, 그 둘 중에 하나를 편안하게 선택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